제오 장 광신적인 마음. 광신자들과 광신주의가 침투할 것임. 우리는 온갖 모양의 광신주의가 신자들과 불신자들 가운데 침투해 들어오는 때에 살고 있다. 사탄은 위선 가운데 거짓말을 하면서 들어올 것이다. 남녀들을 속이기 위하여 그가 고안해낼 수 있는 모든 것이 등장할 것이다. 사탄이 어떻게 그 일을 하는가? 영혼들을 무관심의 얼음장 속에 묶어 둘 수 없을 경우 사탄은 그들을 광신주의의 불길 가운데로 밀어넣으려고 할 것이란 것을 우리는 경험 가운데서 발견했다. 주님의 영께서 그분의 백성들 가운데 오실 때 원수는 여러 사람들의 마음에 공작하여 그들 자신의 독특한 품성의 특성들과 하나님의 사역을 혼합시키도록 그들을 이끌 기회를 포착한다. 그렇게 하여 그들이 자신의 정신을 그 사업과 혼합되도록 허용하고 현명하지 못한 처신을 할 위험이 상존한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 고안해낸 일을 수행한다. 결함이 있는 경향들을 품을 때 생기는 결과 들으려고 하지 않을 사람들이 더러 있다. 그들은 너무도 오랫동안 그들 자신의 길과 지혜를 좇기로 선택해왔고 결함이 있는 유전적 및 배양된 품성의 경향들을 너무도 오랫동안 품어왔기 때문에 눈이 멀었고 멀리 볼 수 없다. 그들을 통해서 원칙이 왜곡되고 거짓 표준이 세워지고 하늘의 인장을 지니지 않을 테스트들이 행해진다. 바로 이런 사람들 중 더러는 자신들이 의를 행하고 하나님이 규례를 버리지 않는 백성이라고 주님 안에서 자랑하는 사람들이다. 건전한 정신적 태도를 빼앗김. 사탄의 올무에 걸린 사람들은 건전한 정신적 태도를 갖고 있지 못하다. 그들은 현혹되었고 자부심이 강하고 자만심이 있다. 오. 주님께서 얼마나 큰 슬픔으로 그들을 내려다보시고 그들의 허황되고 허풍 떠는 소리를 듣고 계시는지. 그들은 교만으로 부풀어 올랐다. 원수는 그들이 그처럼 쉽게 포로로 잡히고 있는 데 대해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면서 바로 보고 있다. 거칠의 성의 겸손. 아주 단속적이고 거칠의 성의 겸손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자들 가운데서 나타난다. 어떤 사람들은 자아를 정복하려고 단단히 결심하고 자신들을 가능한 낮은 위치에 둔다. 그러나 그들은 오로지 자력으로 그렇게 하려고 시도한다. 그런데 그 다음에 밀려오는 칭찬 혹은 의시됨의 파도가 그들을 휩쓸어 가버린다. 그들은 기꺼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굴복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그들을 통하여 일하실 수 없다. 스스로 여하한 영광도 취하지 말라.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자아를 섬기려고 노력하면서 두 마음으로 일하지 말라. 자아를 보이지 않게 만들라. 그대의 말로 곤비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예수님, 곧 긍휼하신 구주께로 인도하도록 하라. 봉사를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언제든지 주실 준비를 갖추고 계시면서 그대의 우편에 서 계신 분을 바라보면서 일하라. 그대의 유일한 안전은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존하는 데 있다. 날아갈 듯한 행복감에 너무도 많은 강조를 둠. 어떤 사람들은 짜릿한 행복한 시간을 맛보지 못하면 집회에 만족하지 않는다. 그들은 이것을 얻기 위해 일하며 감정적 흥분을 자아낸다. 그러나 이런 집회의 영향은 유익하지 않다. 날아갈 듯한 행복감이 지나가고 나면 그들의 행복이 바른 출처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집회 이전보다 더 기분이 저하되고 만다. 영적 진보를 위한 가장 유익한 집회들은 엄숙성과 마음의 깊은 성찰로 특징지어지는 것들이다. 각 사람은 자신을 알려고 노력하고 열렬하게 그리고 깊은 겸비 가운데서 그리스도에게서 배우려고 애쓴다. 이상한 활동들, 특이한 행위들과 마귀를 쫓아낼 능력을 주장하면서 캘리포니아주에서 최근 우리 가운데 발생했던 이런 광신주의를 통해서 사탄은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려고 애쓰고 있다. 우리 백성을 위한 특별한 기별을 가지고 있노라고 주장하는 이 사람들은 이 사람, 저 사람이 악령이 들렸다고 비난할 것이다. 그런 다음 그들은 그들과 함께 기도한 후에 마귀가 쫓겨났노라고 선언할 것이다. 그들의 일이 초래한 결과는 그 일의 특성이 어떤지를 증언해 주었다. 나는 우리 백성들에게 주님 일들의 경고를 하지 않는다면 이런 영혼들이 미혹되어 파멸되고 성경 진리가 왜곡될 것이라고 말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천성적으로 전투적임. 어떤 사람들은 천성적으로 전투적이다. 그들은 형제들과 조화되든지 안 되든지 개념치 않는다. 그들은 논쟁에 뛰어들고 그들의 특정 사상들을 위하여 싸움을 벌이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그들은 이런 일을 그만두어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그리스도인 덕성들이 개발되지 않기 때문이다. 그분이 아버지와 하나이시듯이 그분의 제자들도 하나가 되도록 해달라는 그리스도의 기도가 응답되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여 노력하라. 우리 중에 어떤 사람도 날마다 그리스도에게서 그분의 온유와 겸손을 배우지 않는다면 안전하지 않다. 그대는 활동할 때에 독재적이 되지 말며 가혹하지 말고 적대적이 되지 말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설교하라. 그러면 심령들이 높고 차분하게 될 것이다. 그대의 형제들과 한 마음, 한 견해를 갖게 되도록 그리고 같은 목소리를 바라도록 노력하라. 모든 사람들이 그대의 마음에 떠오르는 것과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분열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원수의 일이다. 그대가 동의할 수 있는 단순한 진리를 말하라. 연합에 대해서 말하라. 편협하게 되거나 젠체하지 말라. 사십일 그대의 마음을 넓게 가지라. 자기가 세운 표준을 따름. 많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의를 의지하고 있다. 그들은 스스로 표준을 세우며 그리스도의 뜻에 순복하지 않고 그분의 의지와 의향대로 품성을 형성한다. 사탄은 그들의 신앙에 매우 흡족해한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품성의를 잘못 나타낸다. 그들 자신이 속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속인다. 그들은 하나님께 간합되지 않는다. 그들은 다른 영혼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할 소지가 많다. 그들은 마침내 큰 기만자 사탄과 함께 보응을 받게 될 것이다. 한 광신자의 반응. 그 후 몇 년 뒤에 캘리포니아주의 레드블러프에 사는 애시라는 분이 자신의 기별을 전하기 위하여 나를 찾아왔다. 그는 하나님께서 모든 지도급 인물들을 버려두시고 자기에게 기별을 주셨다고 생각하였다. 나는 그가 큰 실수를 범한 사실을 깨닫게 하려고 노력했다. 우리들이 그에게 모든 이치들을 설명하고 그가 오류에 빠졌다는 사실을 밝히 제시하여 주었을 때 그에게 큰 힘이 임하여 갑자기 큰 소리로 울부짖었다. 우리들은 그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당하였다. 그는 결국 정신병자가 되었으며 정신병원에 수용되지 않으면 안 되었다. 광신자들을 대처하는 방법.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마음과 뜻을 연구하라고 그분의 종들에게 요청하신다. 사람들이 이상하게 만들어낸 이론들을 가지고 올 때 그들과 쟁론을 시작하지 말고 그대가 아는 바를 긍정하라. 기록되었으되 가 그대의 무기가 되어야 한다. 거짓 이론에 가느다란 씨들을 뽑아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분께 가르침을 받아 진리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교양과 태도를 조심하라. 지금은 우리가 매우 조심하여 행해지고 있는 일들의 특성을 세심하게 감시해야 할 필요가 있는 때이다. 어떤 사람들은 거짓 이론들을 들여오려고 애쓸 것이며 거짓 기별들을 가지고 올 것이다. 사탄은 우리의 대열 가운데 광신주의를 불러일으키고자 사람들의 마음을 휘저어 놓을 것이다. 우리는 천구백팔 년에 이런 류의 사건을 목도한 바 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이 조심스럽게 처신하고 표현들과 심지어 태도까지도 가시하기를 원하신다. 사탄은 흥분을 유발시키고 속이고자 사람들의 마음들에 공작하기 위하여 태도와 음성의 특이한 특성들을 사용할 것이다. 인간이 창안한 테스트들을 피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릇된 흥분과 종교적 부흥, 그리고 기묘한 사태로 이끌고자 새롭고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우리 백성들은 어떤 방면에서든지 논쟁을 유발시키 인간이 창안해낸 어떤 테스트들에도 굴복되어서는 안 된다. 새로운 놀라운 소위 진보된 빛을 조심하라. 나의 영혼은 대단히 무겁다. 이는 내가 우리 앞에 무엇이 놓여있는지 알기 때문이다. 생각해낼 수 있는 온갖 기만이 날마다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연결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을 압박하기 위해서 다가올 것이다. 사탄의 천사들은 악을 행하는 데 영리하며 어떤 사람이 진보된 빛이라고 주장하고 새롭고 놀라운 것이라며 선포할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낼 것이다. 어떤 면에서 그 기별이 진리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인간이 창안해낸 것들과 섞일 것이며 사람의 계명들을 교훈 삼아 가르칠 것이다. 우리가 진정 열렬하게 깨어 기도할 때가 있다고 한다면 그때는 바로 지금이다. 겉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는 많은 일들을 우리는 기도로 세심하게 고찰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는 그것들은 영혼들을 진리의 길 아주 가까이에 놓여있는 길로 이끌어서 그것과 거의 구별되지 못하게 만들려는 원수의 그럴듯한 술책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믿음의 눈은 그것이 거의 눈치채지 못하게 우리를 바른 길에서 떠나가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간파할 수 있다. 처음에 그것은 매우 바르게 보일지 모르지만 얼마 후에 그것은 성결과 하늘로 이끄는 길에서 크게 빗나가게 만드는 것임이 드러날 것이다. 나의 형제들이여, 내가 그대에게 경고하노니 그대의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자들로 하여금 그 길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라. 광신주의는 진화하기가 쉽지 않음.
일단 시작되어 제지하지 않은 채 방치해둔 광신주의는 건물 전체에 붙은 불을 끄기 힘들듯이 끄기가 쉽지 않다. 이러한 광신주의에 가담하고 그것을 지지해온 자들은 오히려 세속적인 일에 종사하는 편이 훨씬 나을 것이다. 왜냐하면 모순된 행동으로 그들은 주님께 욕을 돌리고 주님의 백성들을 위험에 몰아넣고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사업이 고상하고 순결하고 미신과 허탄한 이야기가 섞이지 않은 채 서야 하는 때에 그러한 운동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우리들은 스스로 감시할 필요가 있으며 그리스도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사탄의 계책에 기만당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다. 마음을 채울 정교하게 구성된 이론들. 사탄은 그 기별을 선포해야 마땅한 바로 그 사람들이 정교하게 구성된 이론들에 완전히 사로잡히도록 다방면으로 일하고 있다. 사탄은 이 이론들이 온 마음을 다해야 할 만큼 위대하고 중요하게 보이도록 역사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경험에 있어서 놀랍고 대단한 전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몇몇 사상들을 우상시하는 것이며 그들의 영향력은 손상되어 주님께 별로 도움이 되지 못한다. 모든 목회자들은 무엇이 그리스도의 뜻인지 확실히 알고자 열렬히 노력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과 증언에서 그들의 사상에 부합되게 해석될 수 있는 동떨어진 단락들이나 문장들을 끄집어낸 다음 그것들을 골똘히 생각하고 그들 자신의 입장을 수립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하고 계시지 않다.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원수를 흡족하게 만든다. 우리는 불필요하게 불화를 만들어내거나 분쟁을 유발시킬 노선을 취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이 우리의 특정 사상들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목회자들에게 이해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인상을 주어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교훈들 가운데는 우리의 대화의 주제가 될 것들은 그냥 내버려두는 편이 훨씬 더 좋을 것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가르칠 여지를 남겨드리라. 그분으로 하여금 그분의 영의 영향력을 통하여 구원의 놀라운 계획을 펼쳐서 사람들로 이해하게 만드시도록 하라. 부정적인 측면으로부터 돌아서라 한 목회자에게 보내는 권면. 다소간 그대가 수년 동안 그렇게 해왔듯이 항상 부정적인 것에만 집착하는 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볼 수 있다면 그대는 마태복음 십팔 장에 기록된 구주의 말씀의 의미를 더 잘 이해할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 다음과 같은 질문을 가지고 나왔다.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저희 가운데 세우시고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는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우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케 하는 일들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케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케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나의 형제여, 모든 악한 생각을 던져버리라. 그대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낮추라. 그렇게 하면 그대의 눈이 열리기 때문에 그대는 더 이상 부정적인 편에 서 있지 않게 될 것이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불구자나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많은 속성들을 잘라 버리라. 만일 네 눈 너무도 예리하여 온갖 비평하고 적대할 것을 찾는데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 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믿음으로 부정적 사고의 경향을 극복함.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지성적으로 하나님의 사업을 하겠다고 단호히 결심한다면 우리는 성공할 것이다. 우리는 믿음을 거의 보여주지 못하면서 부정적인 편에 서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우리를 방해하도록 그냥 놔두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선교 사업은 믿음이 많은 사람들에 의해 진척되어야 하며 그 힘과 효율성이 꾸준히 성장해야 한다. 개인적 독자성의 위험. 교회 안에는 언제나 독자적으로 행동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왔다. 그들은 자신들의 독자적 정신이 도구로 사용되는 인간으로 하여금 그의 형제들, 특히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도록 임명하신 직분에 있는 사람들의 권고를 존중하고 그들의 판단을 높이 평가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기 자신을 과도하게 신뢰하고 자기 자신의 판단을 신임하도록 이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무시하거나 멸시할 수 없는 특별한 권위와 능력을 당신의 교회에게 부여하셨는데 이는 그렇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멸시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 평강은 온유한 마음을 품는 데서 발견돼 영혼은 마음의 온유함과 겸비함을 품을 때에만 안식을 발견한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이기심이 통치하는 곳에서는 결코 찾을 수 없다. 영혼이 자아 중심적이고 교만할 때는 은혜 가운데서 자라날 수 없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속에 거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 사람이 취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입장을 취하셨다. 그분의 제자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께 자신을 드린 사람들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높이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쫓아야 한다. 그들은 그분의 모본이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거칠고 예모 없는 태도로 말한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그것은 내 방식이다. 나는 항상 생각나는 대로 말한다. 고 변명한다. 그리고 그들은 이 약한 품성의 특성을 미덕으로 높인다. 그들의 공손치 못한 행동거지는 확고하게 견책을 받아야 한다. 원서의 저자는 온갖 측면의 광신주의에 대처하도록 부름을 받은 천팔백팔십사 년에 우리는 도처의 광신주의에 대처하지 않으면 안 되었지만 항상 다음과 같은 말씀이 내게 이르러 왔다. 즉, 흥분의 큰 물결은 하나님의 사업에 해가 된다. 항상 그리스도의 발자국을 따라가도록 하라. 내게는 온갖 형태의 광신주의에 맞서라는 기별이 주어졌다. 나는 백성들에게 흥분의 물결 아래서는 이상한 일이 행해진다는 것을 보여주라는 지시를 받았다. 미신을 들여올 기회를 찾는 사람들이 있다. 그렇게 하여 건전한 교리를 널리 전파할 문이 닫혀지고 만다. 임박한 위험, 끝이 가까이 이름에 따라 원수는 우리 가운데 광신주의를 끌어들이기 위하여 온 힘을 다하여 활동할 것이다. 원수는 제칠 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가 광신적인 단체로 세상에서 낙인이 찍힐 만큼 극단으로 치우치는 것을 기뻐한다. 이것에 대하여 나는 목사와 평신도들에게 경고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우리의 일은 사람들을 참된 기초 위에 세우도록 가르치며 그들로 하여금 명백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으되의 토대 위에 굳게 서도록 돕는 것이다. 마인드 컨트롤은 광신주의의 한 형태임. 나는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다른 사람의 통제에 내어 맡겨야 한다고 말하는 위험한 과학에 관하여 명확하게 말해왔다. 이것은 마귀의 과학이다. 이것은 우리가 천팔백사십오 년에 대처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그 광신주의의 특성이다. 나는 그 당시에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지 못했지만 나는 그런 종류의 것에 대해서는 그것이 어떤 것이든 아주 결정적인 증언을 전하라는 요청을 받았다. 편견 없고 낙관적인 인생관을 품으라. 우리가 눈을 오류에 고정시키고 슬퍼하며 불평하고 다른 사람들의 실수들을 개탄하면서 귀중한 시간과 기회를 잃을 하등의 이유가 없다. 편견 없는 인생관을 취하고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시험에 맞서고 재산과 지성이란 그들의 달란트들을 가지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지 보는 것이 하나님께 더 기쁨이 되지 않을까. 도덕적 오염으로 가득 찬 가련하고 타락된 죄인들을 그리스도를 닮은 품성으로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능력을 숙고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는가.